트럼프 대통령은 현재 미국이 베네수엘라 국정을 담당하고 있다며 임시정부를 이끌고 있는 로드리게스 부통령을 정조준했습니다. 올바른 일을 하지 않으면 마두로보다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거라면서 협조하지 않으면 2차 공격에 나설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We were prepared to do a second strike if we needed. We're totally prepared.
But that's That's off the table now.
We're still prepared. No, it's not. If they don't behave, we will do a second strike.
자신이 원하는 것도 분명히 했습니다. 새 정부 출범을 위해 선거를 치르기보단 먼저 죽은 나라를 살려야 한다며 미국 석유회사들이 진출해 인프라를 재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석유 인프라는 물론 도로와 교량에 대한 완전한 접근권을 요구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정책을 총괄하고 있는 루비오 국무장관도 압박을 보탰습니다. 베네수엘라가 올바른 결정을 내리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 석유 봉쇄 조치 등을 지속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석유가 미국의 적대국들에 의해 통제되는 건 용납할 수 없다는 겁니다.
You have to understand, why does China need their oil? Why does Russia need their oil? Why does Iran need their oil?
Único presidente de Venezuela, el presidente Nicolás Maduro.
마두로 대통령 체포 직후 비상 내각 회의를 소집해 강경한 저항 의지를 보였던 베네수엘라 부통령이 하루 만에 미국에 손을 내밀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은 델시 로드리게스 부통령은 성명을 통해 미국 정부의 협력 의지를 함께 추진하고 지속적인 공존을 강화하자고 공개 제안했습니다. 미국을 배려한 듯 성명 자체도 영어로 작성했습니다. 또 내정 불간섭을 전제로 미국과 상호 존중하는 관계 구축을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도 했습니다. 항전 의지로 내부를 우선 다독인 뒤 미국과 대화하려는 계획이었는지 미국의 압박에 떠밀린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태도 변화는 극적입니다. 로드리게스 권한대행은 석유부 장관을 겸임해온 만큼 미국의 베네수엘라 석유산업 장악을 주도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간단치 않습니다.
Exigimos la rápida liberación del presidente constitucional de la República Bolivariana de Venezuela.
베네수엘라 군권을 쥐고 있는 국방장관은 마두로 석방을 요구하며 전 군과 민병대에 총동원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여기에 야당 지도자와 노벨 평화상 수상자가 마두로 축출을 환영하며 민주적 선거를 주장하는 등 베네수엘라에선 친미와 반미 여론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손이 결박된 채 미국으로 압송된 이 여성, 마두로 대통령의 부인 실리아 플로레스입니다. 베네수엘라를 반미 사회주의 체제로 이끈 차베스 전 대통령이 앞서 1992년 쿠데타 실패로 수감됐을 때 담당 변호사가 되면서 차베스의 최측근이 됐습니다.